이차 방정식이 있는데, 어, 그러니까 모든 항들에 이렇게 막 섞여졌을 때 그걸 다 옮겨가지고 는 영으로 만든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여기에 x제곱이 살아있으면 이차 방정식이야. 일반형은 보통 모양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지만, 씨지만, 음? 좀 쉰다 이게. 아, 쉽네. 씨지만, 어, 얘는 없어져도 괜찮고 얘도 없어져도 괜찮아. 근데 얘는 반드시 있어야 돼. 있어야 되겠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a는 영이 아니다. 만약 a가 영이 되면 이차식, 이차 방정식 자체가 성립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이런 걸 적어준다 이 말이야. 맞나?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을 구하는 방법은 뭘 이용해서 구할 수 있지? 인수분해. 인수분해 안 되면 뭘 쓰나? 근의 공식. 맞지? 어, 그래서 요 두 놈들이 나오면서 많이 까분다. 그럼 이차 방정식의 근을 푼다. 이차 방정식을 푼다 이 말은 결국은 x의 값을 찾는 걸 말하지. 인수분해 통해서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지. 엑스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삼은 영이라 됐을 때 x의 값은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지. 여기 해, 해를 구했다, 근을 풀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. 맞나? 음. 그 다음에 x 값의 범위를 정해주지 않으면 보통 다 실수 범위야. 실수 범위. 실수 범위에서 우리가 구하는 게 맞고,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에서 어, a의 값은 이차 방정식이란 말을 쓰면 a의 값은 반드시 영이 되면 안 된다. 영 되면 일차 방정식이 되잖아. 일차 방정식이 되거나 아니면 상수항이 되니까. 그래서 a의 값은 영이 아니라는 거. 여기 이차 방정식의 뜻이다. 뜻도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 이차 방정식. 참 이것도 방정 맞네. 이 방정식도. 여하튼 x제곱이 살아있다는 거야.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다는 거지. 여기까지 하자.